오늘은 9월 폭스바겐과 렉서스 프로모션 할인을 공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폭스바겐의 대표적인 준준형 해치백 차량이죠. 골프 차량입니다. 골프 2.0 TDI 프리미엄 차량가는 3,985만원이고요. 할인은 558만원 적용 중입니다. 골프 2.0 GTI 차량가는 4,970만원이고요. 할인은 646만원 적용되고 있네요. 다음은 2천만원대로 누려보는 독일 준준형 세단이죠. 일명 가심비로 인기몰이를 제대로 하고 있는 제타 차량입니다. 제타 1.5 가솔린 프리미엄 차량은 할인은 771만원입니다. 제타 1.5 가솔린 프레스티지는 차량가 3,810만원에 할인은 857만원 적용 중입니다. 폭스바겐의 골프와 제타는 뛰어난 상품성과 오랜 기간 노하우를 겸비한 2, 3천만원대 수입차입니다. 긴 보증기간은 유지관리 부담이 큰 수입차의 장벽을 낮춰주는 데 큰 도움을 주고 있죠. 티구안 2.0 TDI 프리미엄은 차량가 4,548만원, 할인은 773만원 적용됩니다. 티구안의 long body 버전이죠. 티구안 2.0 TSI 프레스티지 올스페이스 차량은 차량가 5,374만원, 할인은 913만원이 적용됩니다. 티구안은 2008년 국내 출시 이후 수입 SUV 시장에서 7만 대 이상을 판매한 유일한 SUV 차량입니다. 투아렉 3.0 디젤 프레스티지 차량가는 1억 99만원, 할인은 1,110만원 적용 중입니다. 투아렉은 24년간 폭스바겐의 플래그십 임무를 수행하고 있는 모델이죠. 다른 브랜드로 한번 넘어가 볼까요? 렉서스입니다. ES300H 럭셔리 플러스 차량가는 6,690만원이고요. 할인은 최대 350만원 적용됩니다. ES300H 모델은 렉서스 코리아 실적의 80%를 차지할 정도로 꾸준한 인기를 받고 있는 best-selling 모델입니다. 다음은 SUV 라인입니다. UX300H 차량가는 5,240만원이고요. 할인은 100만원 적용되네요. UX300H 모델은 리튬이온 배터리와 고출력 모터가 적용된 5세대 하이브리드 차량으로 연비는 리터당 18km로 업그레이드 되었습니다. 다음은 준준형 NX입니다. NX350H 프리미엄 차량가는 6,740만원이고 할인은 350만원 적용됩니다. RX350H 럭셔리 차량가는 9,870만원이고 할인은 350만원. 렉서스는 라인업 대부분이 하이브리드 적용으로 특유의 정숙성과 부드러움에 정교함까지 갖춘 렉서스다운 모습을 유지하고 있네요. 재고도 워낙 소량으로 남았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빠르게 문의 주신다면 9월 안으로 출고시켜 드릴 수 있습니다. 이상 오토랩스의 조영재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